전 세계가 믿기 힘든 광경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UN 회의장에서 당당하게 외친 중국 대표의 한마디. 한글은 원래 중국 문자입니다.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세계 각국 대표들. 도대체 언제부터 한글이 중국 것이 되어버린 걸까? 이 장면을 직접 목격한 영국 옥스포드대 로버트 에반스 교수. 그는 결심합니다. 이건 단순한 학문 싸움이 아니다. 한 나라의 정신과 정체성을 지키는 문화전쟁이다. 그리고 진실을 찾기 위한 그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옥스포드 대학교 국제문화정체성 연구소 소장으로서 여러 문화 충돌을 연구해왔지만 이런 주장은 처음이었죠. 한민족의 자부심이자 정체성인 문자가 이렇게 쉽게 왜곡될 수 있을까요? 그날의 충격은 저를 한국으로 이끌었고 놀라운 진실을 마주하게 했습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한글은 본래 중국 문자의 일종이며 조선족 문화유산으로 중국 정부가 보존해야 합니다. 이 말이 UN 문화유산 회의장에서 나왔을 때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저는 그날 국제문화정체성 학술대회 참석차 뉴욕에 와 있었죠. 회의장은 순식간에 술렁였습니다. 한국 대표단은 즉각 반박했지만 이미 여러 나라 대표들은 의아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그럼 한글은 중국 문자인가? 세종대왕이 만든 게 아닌가? 주변에서 의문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시 저는 한글에 대해 깊이 알지 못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주로 유럽의 문화 정체성과 언어 분쟁을 연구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순간 무언가 이상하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학자로서의 본능이었을까요? 회의가 끝난 후 한국 대표단의 격앙된 모습을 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문제를 직접 파헤쳐봐야겠다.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고 한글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이 1443년에 창제했다는 기록, 독창적인 제자 원리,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사실까지. 분명 한글은 한국의 고유 문자였습니다. 그런데 왜 중국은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궁금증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저는 로버트 에반스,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 국제문화정체성 연구소 소장입니다. 30년간 언어와 문화전쟁을 연구해왔죠. 특히 발칸반도의 언어 분쟁, 카탈루냐 독립운동과 같은 정체성 갈등을 주로 다뤘습니다. 제 연구실 벽에는 세계 각국의 지도와 문화유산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매일 아침 홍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평범한 영국 학자였죠. 학생들은 저를 냉철한 판사라고 부릅니다. 감정보다 사실에 집중하는 성격 때문이겠죠. UN 회의 이후 저는 한글에 대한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밤을 새우며 자료를 찾았지만 영국 내에서는 한글 관련 자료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오히려 최근 들어 중국에서 출판된 조선 문자 연구 같은 책들이 유럽 대학에 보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제 동료 마이클 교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로버트, 당신이 왜 갑자기 동아시아 문자에 관심을 가지는 거요? 당신 전공은 유럽 문화인데. 저는 그에게 UN에서 목격한 장면을 설명했습니다. 마이클, 이건 단순한 학술 논쟁이 아니야. 한민족의 정체성을 뿌리째 부정하는 문화전쟁이라고. 그날 밤 저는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습니다. 진실은 현장에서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영국을 떠나기 전 저는 최대한 많은 자료를 모았습니다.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났죠. 중국은 최근 10년간 조선문자 표준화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한글을 중국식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연변 자치주를 중심으로 중국식 한글 입력기가 개발되었고 초중등 교과서에는 한글은 중국 조선족의 문화유산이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내용이 국제학술지에도 꾸준히 발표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옥스포드 도서관에서 최근 입수된 중국 출판 교재 세계문자의 이해를 펼쳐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한글이 중국 소수민족 문자 항목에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사실관계를 완전히 왜곡한 내용이었죠. 제 동료 학자들을 찾아가 이 문제를 상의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무관심했어요. 프랑스의 언어학자 피에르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습니다. 동아시아 문자의 역사는 복잡해. 누가 무슨 주장을 하든 우리와는 먼 이야기지. 독일의 역사학자 한스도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문화 갈등은 어디에나 있어. 왜 특별히 한글에 관심을 갖는 거지? 그들의 반응에 실망했지만 오히려 제 결심은 더 굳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화전쟁의 위험성이었습니다. 진실이 왜곡되고 사람들은 무관심해지고 결국 그 왜곡이 새로운 사실로 받아들여지는 과정. 저는 이 과정을 유럽에서 수없이 봐왔습니다. 노트북을 닫으며 생각했습니다. 직접 현장에 가보자. 한글의 고향인 한국에서 진실을 찾아야 해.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저는 한글로 가득한 세상에 놀랐습니다. 공항 표지판, 광고판, 안내문 모두 한글이었죠. 택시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차창 밖으로 보이는 모든 간판에 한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물었습니다. 관광 오셨어요? 아니요, 한글을 연구하러 왔습니다. 기사님은 백미러로 저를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우리 글자요? 참 자랑스러운 거죠. 그 순간 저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이 나라 사람들의 자부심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서울 시내 호텔에 짐을 풀고 바로 세종대왕기념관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훈민정음 해례본 복제본을 보게 됐습니다. 1443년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원리를 설명한 책이었죠. 학예사 김민지 씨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글을 배울 수 있도록 한글을 만드셨어요. 당시 한자는 배우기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럼 한글은 한자와는 완전히 다른 체계인가요? 네, 전혀 다릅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원리로 세계 언어학자들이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고 평가하죠. 저는 전시관을 돌아보며 한글 창제의 역사적 증거들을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세종대왕의 초상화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600년 전 한 임금이 백성을 위해 만든 문자가 지금 국제무대에서 왜곡되고 있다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술 논쟁이 아니야. 한민족의 정체성을 지키는 문제야. 다음날 저는 연구협력자로 서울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대학원생 이수연 씨를 만났습니다. 수연 씨는 밝고 열정적인 학생이었죠. 교수님, 제가 통역과 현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어디부터 가볼까요? 저는 중국 연변 지역의 한글 사용 실태를 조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수연 씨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곳은 최근 몇 년간 상황이 많이 변했어요. 직접 가보면 충격받으실 거예요. 우리는 먼저 서울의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연변 지역 출판물들을 조사했습니다. 최근 5년간 출판된 교과서와 학술 자료들이 있었죠. 놀랍게도 그 자료들에는 한글이 조선문자로 표기되어 있었고 중국 정부가 보존 발전시킨 문화유산이라는 설명이 붙어 있었습니다. 수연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게 다 최근에 바뀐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어요. 다음 날 우리는 연변으로 향했습니다. 현지에 도착해 가장 먼저 들른 곳은 소학교였습니다. 교실에서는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었지만 그 내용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 조선 문자는 중국의 소수민족 문자 중 하나로 칠판에 쓰인 내용을 보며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역사적 사실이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죠. 이어서 우리는 연변과학기술대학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의 언어학 교수를 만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도 어쩔 수 없습니다. 교육부 지침이니까요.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에게는 진실을 가르치려고 노력합니다. 그날 저녁 현지 조선족 가정에 초대받았습니다. 할머니는 오래된 편지 한 장을 보여주셨습니다. 한글로 쓰인 그 편지는 6.25 전쟁 때 헤어진 남한의 가족이 보낸 것이었죠. 이 글자는 우리 민족의 혼입니다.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이건 우리의 것이에요. 그 순간 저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분단된 민족의 정서적 끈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 수연 씨는 저를 대학생들의 모임에 초대했습니다. 한글 바로 알리기 동아리 학생들이었죠. 20여 명의 학생들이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동아리장 박준호 씨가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SNS로 한글의 역사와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활동을 해요. 영어, 중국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언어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죠. 그들의 활동을 보며 감동했습니다. 학생들은 순수한 열정으로 자신들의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죠. 왜 이런 활동을 시작하게 됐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준호 씨가 답했습니다. 2년 전 외국 친구가 한글이 중국 문자 아니냐고 물었을 때 충격받았어요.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중국에서 출판된 세계사 책을 봤더라고요. 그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죠. 학생들은 전 세계 대학과 교류하며 한글의 역사와 과학적 원리를 알리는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세계 어린이를 위한 한글 그림책 프로젝트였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그림을 그리고 이야기를 만들어 다양한 언어로 번역, 전 세계 아이들에게 한글을 소개하는 활동이었죠. 수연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침묵하면 거짓이 진실이 됩니다. 작은 활동이지만 포기할 수 없어요. 그날 밤 학생들과 함께한 식사 자리에서 저는 그들의 순수한 열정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분노나 증오가 아닌 자신들의 문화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서울의 밤거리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 알겠다. 영국으로 돌아온 저는 즉시 옥스포드 대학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최근 입수된 자료들을 확인하려고요. 충격적이게도 도서관에는 중국에서 출판된 세계문자의 역사라는 책이 새로 들어와 있었고 그 안에는 한글이 중국 소수민족 문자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책이 이미 유럽 여러 대학의 추천 도서 목록에 올라있다는 사실이었죠. 학생들이 이 책으로 공부한다면 한글에 대한 왜곡된 인식이 확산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동료 교수들을 모아 긴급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조사한 내용과 증거자료들을 모두 공유했죠. 이것은 단순한 학술적 오류가 아닙니다. 체계적인 문화 왜곡이에요. 처음에는 무관심했던 동료들도 증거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프랑스에서 온 피에르 교수가 말했습니다. 내가 틀렸군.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야. 우리 학계에서도 조치를 취해야겠어. 역사학과 마틴 교수는 자료를 살펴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역사가 왜곡되는 것을 우리가 방관해서는 안 되지. 그날 이후 저는 옥스포드 대학을 시작으로 유럽 전역의 대학들에 서한을 보냈습니다. 한글의 진정한 역사와 가치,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왜곡 시도에 대한 경고였죠. 그리고 더 적극적인 행동을 결심했습니다. 제 연구소에서 세계 문자와 문화 정체성 국제 심포지엄을 개최하기로 한 것입니다.
한국의 언어학자들을 초청하고 한글의 역사와 가치를 세계 학계에 정확히 알리는 자리를 마련하려고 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대학생들이 만든 한글 바로 알리기 콘텐츠가 SNS를 통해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세종대왕의 이야기와 한글 창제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한 애니메이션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상황이 변하고 있었습니다. 진실은 결국 빛을 발하는 법이니까요. 심포지엄 당일 옥스퍼드 대학 강당은 전 세계에서 온 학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과 조사 결과를 모두 공유했습니다. 한글은 1443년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국의 고유문자입니다. 그 역사적 증거는 명확하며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으로 등재된 훈민정음 해례본이 이를 증명합니다. 발표 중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제가 한국 대학생들의 활동을 소개할 때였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열정과 노력이 담긴 영상을 보며 많은 참석자들이 감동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심포지엄 이후 UNESCO와 협력하여 세계 문자의 역사와 진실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고 각 문화의 고유한 문자 유산을 보존하는 국제적 노력이었죠. 그리고 1년 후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한글날 특별 강연자로 초청받았죠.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린 강연에서 저는 처음으로 한글로 쓴 인사말을 읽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버트 에반스입니다. 서툴렀지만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강연 후 한 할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연변에서 만났던 그 할머니였죠. 선생님, 우리 글자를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할머니는 손수 쓰신 한글 편지를 건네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라는 5글자가 적힌 그 종이를 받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단순한 관찰자가 아닙니다. 한글과 함께한 이 여정은 제 인생을 바꿔놓았죠. 제 연구실 벽에는 세종대왕의 초상화와 할머니의 편지가 나란히 걸려 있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창제한 위대한 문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지키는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진실은 침묵하는 자가 아닌 지키려는 자의 편에 서 있습니다. 문화는 국경을 넘어 인류 공동의 자산입니다. 그 진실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의무가 아닐까요? 저 로버트 에반스는 앞으로도 계속 이 여정을 함께할 것입니다.